저거는 신축이 아니야.
신축 아니죠?
저거 무슨 색깔이야?
빨간색.
빨간색이지.
네.
자, 성수동은 구청에서 동네의 어떤 느낌을 통일감을 시키고 싶었던 것 같아. 자, 그래서 신축을 할 때 빨간색 벽돌을 사용했을 때 내가 지원을 해줄게.
구청에서.
마감재의 몇 프로를 지원을 해줄게 했단 말이야. 자, 저거 무슨 색깔이야?
네. 빨간색.
저것도 빨간색 계통이거든.
네, 붉은색.
이것도 신축이야. 그러다 보니 되게 좋지.
어, 왜 안경 브랜드예요?
어, 선정이 나 지하라서 그래. 선정 낮아서 거울로 만든 거야.
오, 깜짝이야. 네. 일부러 넓게 보이려고.
어, 넓어 보여. 엄청 높아 보이지. 지하야, 지하.
그러니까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런 옛날에 있는 주택을, 옛날에 주, 지하로 돼 있는 주택을 여기를 파서, 원래 저기 지하는 일 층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뭐가, 그렇지, 뭐가 보여야 되니까.
와, 여기는 좀 보여지는 곳인데.
근데 성수동에 맞는 그런 분위기스럽게 뭔가 해야 되는데, 안 보인다는 거지.
네.
이쪽으로 한번 봐볼래?
그러네요. 여기는 어떤 의도로 이렇게 했을까요? 조금 아쉬운 선택이 있을.
어떤 의도라기보다는 건축주가. 구독했제? 댓글 알림은? 안녕하십니까, 최선장입니다.
사장님, 저희 지금 어디 걷고 있는 거죠?
지금 현재 서울에서 가장 핫한 곳 서울 성수동
성수가 왜 가장 핫합니까?
중공업 지역이고, 지금 현재 패션 쪽으로 브랜드 쪽으로 제일 많이 지금 사람이 몰리는 그런 곳입니다.
네.
이쪽으로 한번 보면 성수동도 여러 가지로 나눠지는데 아뜰리에 길이라고 합니다. 아뜰리에 길. 자, 이 건물 한번 볼래? 이 건물이 여기서 한번 자 가다가 보면은, 자 뒤로 한번 가다 보면은 우리가 가시거리라는 게 있단 말이지.
네.
가시거리. 멀리서 보여 안 보여 이 건물이?
바로 보입니다.
이렇게 봤을 때 멀리서 저기서도 이 건물이 보여. 오 층 보이나 안 보이나?
보여요.
오 층 보이잖아.
네.
이런 건물은 쭉쭉 올려도 된다. 왜? 저 멀리서부터 걸어오면서 이 건물이 보이거든.
네.
그랬을 때 이런 건물들은 오 층이어도 임대가 잘 나간다. 그러니까 지금 임대가 이 층만 붙어 있지, 그지?
음. 네.
그렇지만 가시거리가 좋아서 코너야 안 코너야?
코너죠.
코너잖아. 이런 건물은 올릴 수 있는 최대 면적을 잘 찾아서 올려도 임대가 충분히 나간다. 그리고 상권이 여긴 좋다 안 좋다?
문제가 없다. 좋은 것 같은데요?
어, 상권이 좋아. 위치도 좋아.
평일 낮 시간에도 사람이 엄청 많이 다니는데
그치. 자, 근데 이 건물은 그런데 이 다음 건물은 우리가 이쪽 길을 가야만 보이는 거야.
조금 들어가야 되네요.
어, 그래서 이 건물보다는 가시성이 조금 사십 퍼센트 떨어진다.
떨어진다. 네.
그리고 여기에 이거 지금 무슨 색깔이야, 건물?
빨간색 벽돌집이네요.
이거는 무슨 색깔이야?
여기도 빨간색 벽돌집.
이거 신축 같아, 아닌 것 같아?
애매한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신축이거든.
아, 신축이에요?
근데 왜 빨간색으로 했을까?
모르겠어요. 약간 색감을 비슷하게 다 한 것 같은 느낌인데.
맞지? 이거 신축이야. 저거는 신축이 아니야.
신축 아니죠?
저거 무슨 색깔이야?
빨간색.
빨간색이지.
네.
자, 성수동은 구청에서 동네의 어떤 느낌을 통일감을 시키고 싶었던 것 같아. 자, 그래서 신축을 할 때 빨간색 벽돌을 사용했을 때 내가 지원을 해줄게.
구청에서.
마감재의 몇 프로를 지원을 해줄게 했단 말이야. 자, 저거 무슨 색깔이야?
네. 빨간색.
저것도 빨간색 계통이거든.
네, 붉은색.
이것도 신축이야. 그러다 보니 나는 지원을 받으면서 빨간색을 선택을 한 거야. 근데 이 건물 한번 봐볼래?
이 건물은 진짜 사실 디벨롭을 잘했어.
이거 신축 건물 아닙니까?
신축이야.
네.
신축인데 이렇게 잘하려면 이 분이 건축주가 감각이 좀 있어야 돼.
어떤 부분에서 좀 잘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어, 일단 마감재 색깔이 저 색깔 한번 봐봐. 저 오래된 색깔이잖아.
네.
근데 이거는 같은 갈색인데도 너무 절제미가 있는 갈색이다.
저거는 변색된 게 아닌 건가요, 그러면?
몇십 년 됐지. 사오십 년 됐지. 사오십 년 됐는데 이거는 신축 건물이지만 색깔은 비슷하지만 이 벽돌의 질감을 너무 선택을 잘했다.
변색이 질감. 음.
그리고 이 건물 자체가 여기 한번 볼래? 간판 한번 봐봐. 간판 좀 세련됐어 안 세련됐어?
세련됐는데요?
어, 세련됐지. 그 다음 일로 한번 봐봐. 이거 브랜드 좋아 보여 안 좋아 보여?
좋아 보여요.
좋아 보이지?
네.
딱 봐도 명품 느낌 나잖아, 그지?
비싸 보이는데요?
자, 그렇지. 자, 그랬을 때 지하로 탁 봐봐. 저 지하 한번 지하 한번 내려가 볼래?
우와, 테라스가 있어요?
와, 이런 봐봐. 이게 지금 노출 콘크리트거든?
네.
이런 것들 다 지금 논슬립을 미리 이렇게 마련해 놓은 거야.
아, 논슬립.
이런 디테일이 밤에 봐봐. 밤에 이렇게 탁 조명이 바닥으로 나오게 하고 지하로 탁 내려오잖아.
간접등. 네.
여기 지하 같아 안 같아?
안 같아요.
그렇지. 성큰을 만들어 놓은 거야. 햇빛이 탁 들어오게 해서. 그래서 어, 완전 일 층 같잖아, 느낌이.
햇살 라인을 잡아놓은 거네요.
여기 이제 브랜드, 요식업 브랜드가 들어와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지하라도 굉장히 느낌이 좋다.
아, 요식업. 그리고 지하가 안 같아요.
그래서 화분 이렇게 놔두고.
이 개방감 있으니까 지하가 진짜 안 같네요. 맞죠?
그렇지. 그래서 한번 올라와.
어.
이 건물은 그래서 디벨롭을 굉장히 잘했는데, 자, 이거 스텐이야, 철이야?
스텐 아닙니까?
스텐이야.
이게.
어, 스텐은 녹이 안 슬거든. 근데 초반에 이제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 철을 쓰는데, 이거, 이거 철이거든?
네. 음.
여기 녹슬었어, 안 슬었어?
네. 아, 녹슬었어요.
녹슬었지. 스텐은 시간이 지나도 녹이 안 슬어. 한번 올라와 볼래?
그쵸.
이거 질감이 벽돌 선택을 너무 잘한 거야. 이거 알갱이가 막 있잖아, 그지?
어, 이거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건가요?
어, 원래 돼 있는 거야.
아.
그래서 이거가 올라갈 때 좀 그래도 천정이 있지.
우와, 진짜 좋다.
개방감이 좋아, 안 좋아?
진짜 좋아요. 비는 좀 맞겠네요.
개방감 좋지. 어, 비는 맞아도 <laughs> 중간에 이렇게 뚫은 거야.
<laughs> 아.
왜? 좀 개방감을 느끼기 위해서.
최 선생님, 여기 있는 이 로고 같은 이 숫자는 뭘까요?
어. 이거는 이제 벽돌 숫자.
아, 진짜요?
<laughs> 뒷면, 뒷면. 자, 여기 이제 브랜드가 들어, 이것도 좋은 브랜드가 일 층이랑 같은 브랜드거나 아니면 옷 브랜드가 들어와 있는데, 이런 디벨롭을 잘했으니까 이런 임차인 브랜드도 너무 좋게 세팅을 잘했다.
아, 벽돌의 로고 같은. 여기 이렇게 좀 투과돼 있는 거는 빛을 좀 공유하고 싶어서 그런
그렇지. 봐, 이게 막혀져 있으면 좀 답답해, 안 답답해?
답답할 것 같아요.
어, 그러면서도 적절하게 파티션을 한 거야. 그래서 이 건물은 디벨롭을 진짜 잘한 거야.
아, 파티션이 된 거네요.
너무 감각적이고, 봐봐, 이거 한번 봐봐.
우와.
조명이 또 매입돼 있잖아.
느낌 좋다.
자, 그래서 맨 마지막에 이렇게 이제 또 사무실 같은 거를 이렇게 있다. 와, 여기는 카페 같은 것 같아.
제가 게, 제가 계단을 많이 올라와 봤잖아요. 그 중에서 제일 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안 힘들지? 자, 이것도 한번 문도 봐봐. 앞뒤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래서 이게 스텐이 아니야.
스텐.
스텐으로 지금 노, 노후가 됐어, 안 됐어?
아, 안 됐네요.
노후가 안 됐지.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센스 있으면서 디벨롭을 잘했으면서 뭔가 세련되게 깊이감 있게 잘한 사례다.
여기 위에, 위에서 보니까, 예.
이거가 건물 투자를 우리가 하잖아요. 위에서 한번 볼래?
여기서, 여기서 봐도 확실히 느낌감이 있네요.
그러니까. 어, 되게 잘했어. 그래서 이거는 내가 항상 얘기하는 거 당연히 입지가 중요하지만 이렇게 세련되게 깊이감 있게 디벨롭 하면은 건물의 가치가 최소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올라간다는 거지.
음, 음.
이러려면 기본적인 건축사 선정을 잘해야 되고 건축주가 기본적인 마인드가 되어야 해. 그래서 나는 이 건물 성수동에 올 때마다 꼭 오거든.
네.
그래서 건물 디벨롭을 너무 어, 절제미 브랜드도 잘 넣고 설계와 시공을 잘했다.
<laughs>
건물의 컨셉을 너무 잘 잡았고 기획도 잘했다 라고 판단을 하는 거지.
네.
이거는 입지도 좋아 안 좋아? 성수동.
좋죠. 입지 좋죠.
아, 좋지. 그래서 너무 잘했.
아, 여기 보니까 윤슬 빌딩이라 딱 되어 있네요.
음. 아, 맞네. 윤슬님인가 보다 이름이. 여기 한번 봐봐.
<laughs> 아, 카페.
앞에 저 카페 이렇게 있잖아.
네.
지금 너무 느낌 좋지 않아?
너무 좋아요.
성수동하고 딱 맞아. 그래서 탁 왔을 때 이렇게 느낌 있는, 딱 봐도 내가 볼 때 잘했어. 레벨이 높아.
음, 아.
자, 여기 한번 볼래? 주차 네 대를 놓고 이 건물의 딱 이 느낌이 와, 너무 절제를 잘한 거야.
네. 절제미.
어, 그리고 저 창문도 봐봐. 여기 옷이 있으니까 일부러 스트라이프를 탁 넣어가지고 한 삼, 사십 퍼센트만 보이게 딱 만들고.
네.
자, 그래서 성수동에는 참 웃긴 게 디벨롭을 이렇게 자 신축을 잘한 건물도 있잖아.
네.
저 코너 건물 한번 볼래? 저기는 손을 많이 댄 것 같아, 안 된 것 같아?
여긴 좀 최대한 안 된 것 같아요.
안 된 것 같지? 안 됐지만 잘했어.
어, 맞아요.
왜? 이 빨간 색깔 살리고 창문만 탁 통일감 있게 하고 간판 한번 봐봐봐.
네.
전부 다 이렇게 심플하게 다 만들었잖아, 그지?
음, 음, 음.
일, 일 층 임차도 너무 좋고.
저기 보이는 이런, 뭐라 해야 될까, 지금 마름모 모양 저거.
어,
저런 거는 원래 기존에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아, 예전에 있었던 거를.
옛날에 있었던 거야. 어, 그래서 이 건물도 내가 볼 때 최소한으로 됐는데 잘했어.
음.
잘한 거야, 선택을. 그래서 전부 돈을 많이 투자해라가 아니라 그 상황에 맞게 이제 우리가 이제 정해야 된다.
음.
이 건물 한번 볼래? 이 건물은 개방감을 선택을 한 거야. 그리고 빨간색이 아니야.
빨간색.
빨간색이지. 그래서 빨간색을 함으로써 개방감을 주었다. 이것도 잘했다.
음. 여기는 뭐가 들어가면 좋았을까요? 뭐가 들어오면 좋을까요?
어, 이제 각, 이거는 이제 내가 볼 때 전부 막은 거 보니까 사옥으로 이렇게 쓰고 있는 것 같아.
사무실이라 돼 있네요.
어, 사무실로 쓰고 있는 것 같아.
네.
저기 한번 볼래? 이 건물도 잘했지. 자,
이게 앞, 앞면이 들어가 있는데 이건 어떤 이유로 이렇게 넣었을까요?
그렇지. 이제 이거는 유명한 이제 건축사가 이제 사무실로 했거나 직접 유명한 건축사가 설계를 했는데 전면에 빨간색이더라도 전면을 곡선으로 만들었잖아. 그지?
그리고 색감도 더 추가가 된 것 같아요.
일. 그렇지. 디테일이 있어. 이거 한번 봐볼래? 어떤 디테일이 있느냐. 중간중간에 여기 이제 골드가 섞여 있잖아.
네, 골드.
이분은 빨간 벽돌에 골드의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하고, 그리고 이거 한번 봐볼래?
네.
여기에 이제 골드로 이렇게 딱 중간중간에 포인트를 준 거야.
그렇죠, 골드. 아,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일 층의 브랜드도 좋고 전면에 곡선으로 딱 해서 뭔가 그 디자인적인 어떤 심심함을 해결을 했다.
곡선이 들어가 있으니까 뭔가 조금 더, 조금 뭔가 둥근둥근한 느낌?
그렇지.
따뜻한 느낌도 드는 것 같은데요.
어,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은 아마 작을 거야. 그래서 실제로는 사 층 뒤에 있는데 그 건물이 그렇게 높지 않지.
아,
그러니까 적절하게 잘 지은 거야.
왜?
네.
여기 너무 높이 올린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딱 임대가 나갈 정도의 이 건물의 포스 정도 느낌으로 설계 층수나 면적을 선택을 잘했다.
약간 품는 느낌이 있네요.
그렇지. 일 층은 이제 뭔가 스시, 스시집이고 이 층은 뭐 미용실, 삼 층은 사무실.
네.
아마 그럴 거야.
네.
그래서 사무실, 사, 어, 건축사 사무실 아마 직접 쓰고 있다. 나는 이렇게 생각해. 여기 한번 볼래?
어.
그래서 이 아틀리에 이제 이거 약간 메인에서는 좀 떨어지거든.
이제 떨어져 있는 거죠.
어, 그렇지만 이 건물들의 디벨롭을 잘했다. 이 건물 한번 볼래? 나는 이 건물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방금 말한 우리가 봤던 것보다는 잘하지는 않았는데 좀 화려하지.
좀 화려한 것 같아요.
자, 무슨 얘기냐면 마감재가 하나, 둘, 셋, 네 가지를 썼어.
색감이. 아, 아, 와.
어, 그래서 조금 더 뭔가 좀 덜 썼어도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어. 약간 이런 거는 어디랑 좀 잘 어울렸을까요? 그러면 이런
근데 이런 거라기보다는 그냥 마감재 세네 가지를 공 한 두세 가지, 두 가지 정도 쓰면 되는데 너무 많은 걸 쓰다 보니까 조금 좀 튀어 보이려는 어떤 그런 느낌이, 이게 시간이 지나면 쓸 때는 좀 절제를 하는 게 더 좋아.
촌스러워 보일 수 있는. 이게 너무 과한 것도 좀 약간 촌스러움이란 표현을 써도 되는 걸까요?
어, 촌스럽다기보다는 그냥 과하다? <laughs> 어, 뭐 이런 느낌이.
과하다. 우리 옷을 입을 때 보통 두 가지 색, 많으면 결이 비슷한 세 가지 색으로 하는데 다섯 가지, 여섯 가지 하면 좀 불편하잖아요.
음. 그렇지. 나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지.
그러니까 건물도 비슷한.
건물도 마찬가지지. 이쪽으로 한번 볼까?
네.
자, 여기에 이제 우리가 이제 가장 어, 좀 핫하지.
지금 여기가요?
어, 성수동은 항상 이제 핫하고 여기에 좋은 브랜드도 많이 들어와 있어. 그래서 카페. 어, 일단 여기는 낮, 밤상권은 아니야. 밤상권이 아니란 말은 <laughs> 밤 어두워지면 약 조용해.
조용한.
약간 암흑이 돼. 이 건물 한번 볼래? 이 건물 되게 특이하다. 자, 이 건물은 옛날 주택을 최소한으로 이제 작업한 사례인데 건물을 그냥 크게 안 건드려서, 근데 단 여기 한번 봐봐.
특이하다.
이게 지하에 있잖아.
우와.
지하에 이렇게 우리가 딱 뭔가 들어가기 편해 안 편해 여기?
편해요, 편해. 넓고.
어, 그래서 이 지하를 판 거야. 이렇게 밑으로 내린 거야.
일 층에서
어, 일 층에서 내려서 예전에 저기가 지하거든. 지하인데 이 부분을 밑으로 내려서 일 층으로 만든 사례야. 여기 안경.
이런 간판이 엄청 안 심심해지는 것 같아요.
그렇지. 뭔가 딱 사람이 오게 만들잖아.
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안경 브랜드가 있다. 와봐봐. 이게 지하로 탁 와서 뭔가 뭔가 들어오고 싶지. 자연스럽게 들어오잖아. 들어왔을 때 이런 식으로 봐봐.
들어가 보면 안 될까요? <laughs> 너무 궁금한데? 우와.
안경 브랜드가 막 있는 거야. 되게 좋지.
와, 왜 안경 브랜드예요?
어, 안경 천정이 나 지하라서 그래. 천정 낮아서 거울로 만든 거야.
오, 깜짝이야. 네. 이런 넓게 보이려고.
어, 넓어 보여. 엄청 높아 보이지. 지하야, 지하.
그러니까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이런 옛날에 있는 주택을, 옛날에 주, 지하로 돼 있는 주택을 여기를 파서, 원래 저기 지하는 일 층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 건물의 밑을 철거해서 일 층으로 만든 거지.
와.
그러니까 이게 뭐냐, 지하로 일 층으로 들어가는 지하는 활용도가 있어 없어?
음. 뭐 잘 없죠.
별로 없지.
네.
근데 지금 여기 봐봐. 일 층으로 자, 일 층이야. 일 층. 일 층 임대료를 거의 받을 수, 일 층에 팔십 퍼센트 임대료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이제 포인트인 거야. 이게 우리가 말하는 디벨롭이다.
약, 음. 약간 진짜 지하가 아니라 마당 같은 느낌을 준 거네요.
그치. 마당, 이 딱 그냥 들어오고 싶잖아, 왠지.
그냥 마당.
그래서 근데 건물에 손을 많이 댔어, 안 댔어?
어, 잘 모르겠어요. 많이 된 걸까요?
아, 어, 많이 안 됐어. 안 됐는데 지금 지하만 이렇게 특출나게 탁 만든 거야. 이거는 임차인이 한 건 아니야.
그러면 이 골조 있잖아요.
어.
이 골조들은 원래 이렇게 있었던 거예요.
원래 이렇게 있었던 거야. 그렇지.
어.
이건 뭐 봐봐봐. 빨간색 건물이 좀 어색해, 안 어색해?
어, 좀 뭔가 색감이 조금 어색한 것 같은데?
어색한데 이거는 어색한 거와 세련됐다에 나는 중, 세련됐다고 판단을 하는 거거든. 왜?
어.
오래된 그런 타일을 그대로 이용을 하고 그냥 저, 이런 브랜드들이 들어와서 그냥 적절해. 잘 살렸어. 자, 이건 어때?
네.
이거는 옛날 주택, 옛날 주택을 이렇게 리모델링을 싹 다 한 거야.
어, 화려한데?
이 임차인이.
어.
왜 이거 임차인이 했냐면 전층 통으로 쓰고 있거든.
네.
근데 이렇게 본인의 목적에 맞게 이 임차인 헤어, 헤어 이 하는 스튜디오가 전층을 다 이렇게 리모델링을 한 거야.
딱 전면부만 한 것 같은데요, 맞죠?
전면부만 했지. 옆에도 있을 거고. 자, 이렇게 이제 이 미용실은 전층을 본인들이 이렇게 리모델링을 전부 다 한 거야.
형태도.
봐봐.
네.
빨간색, 녹색, 저기 노란색.
음. 전면부만 한 거네요.
<laughs> 어, 그 지금 이제 이 성수동은 이렇게 걷기에 좀 좋아, 안 좋아?
어, 좀 좋은데요?
어, 걷기에 재밌지.
네.
자, 여기 카페 왠지 좀 느낌 있잖아.
어.
블랙. 이런 식으로 예쁜 카페가 많아.
음.
성수동은 사람 꽉 차 있잖아, 지금.
그러네요.
이게, 이 개발 사례 한번 볼게. 옛날 건물을 디벨롭을 그렇게 많이 안 하고 센스 있게 한 사례다. 왜? 기존의 건물을, 기존의 오래된 건물을 안 좋게 얘기하면 노후되었다. 좋게 얘기하면은 빈티지하다인데 그 빈티지하다를 딱 살린 사례야.
음. 음. 음.
잘했어. 그리고 이 살린 사람도 세련된 사람이야. 근데 자, 이거는 있었을까 없었을까?
없었던 것 같은데요?
맞아. 이거를 원래 없었는데 이 디벨롭 하는 사람이 이렇게 만든 거야. 그러니까 그치.
약간 덮은 거네요?
그 다음에 이런 유리창 이런 것도 이거는 기존에 있었을까 없었을까?
있었을 것 같아요.
기존에 있는데 어색해 안 어색해?
조금 뭐 그래도 자연스러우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 자연스러워. 어, 자연스럽다는 거지.
네.
그 다음에 문 한번 봐봐. 저런 분들도 굉장히 세련됐거든. 그 다음에 이런 것도 이제 다 세련되게 만든 거야.
그러네요. 오, 이건 뭔가 위에 덮은 느낌이네요.
그치.
맞죠?
새롭게 만들었는데 결론은 기존에 있는 거를 잘 살려서 센스 있게 했다. 이거는 신축이야. 이거는 완전 신축.
아, 벽돌이 너무, 음.
자, 근데 이거는 신축이고, 그리고 저거 봐봐.
네.
저거는 예전 그냥 주택을 그대로 최소한으로 리모델링 한 사례.
그러네요.
어, 성수동은 이런 게 많아. 그래서 신축을 하느냐, 이렇게 이제 기존의 주택을 리모델링을 하느냐, 저렇게 생긴 주택을 이렇게 리모델링 한 거야.
지금 여기는 아, 주택으로 사용되고 있는 거네요.
어, 그리고 이렇게 생긴 주택을 딱 뭔가 가성비 있게 딱 한 게 이거야. 이거 잘한 거야.
음.
이렇게 생긴, 다시 한번 여기서 한번 봐볼래? 이렇게 생긴 주택을, 이렇게 생긴 주택을 딱 알맞게 리모델링 한 게 이런 사례다. 이 정도면은 굉장히 센스 있게 잘했다.
음.
왜?
지금 예전에 지하 일 층이잖아, 그지?
네.
지하 일 층인데서 지하처럼 보여, 아니야? 일 층처럼 보이잖아.
지상처럼 보여요. 네.
옛날에는 다 그랬거든. 반지하야. 일 층처럼 들어가고 지하 일 층, 일 층, 이 층, 삼 층 딱 썼잖아.
음, 음.
이 상권은 딱 이 정도면 딱이야. 근데 위로 삼 층만 올라가면 돼? 사 층 올라가면 돼?
그러면 삼 층만.
그치. 삼 층만 올라가는 거는 엘리베이터 없어도 돼.
음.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이렇게 생긴 건물을 딱 그냥 적절하게 유리 개방감 있어, 안 보여?
음. 엄청 좋아요.
어, 개방감 있지, 그치? 여기서 한번 볼래? 딱 이 정도면은 봐봐. 딱 유리 놓고 간판 놓고 옆에도 지금 다 창문 다 뚫었지, 그치?
네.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가성비 있게 딱 적절하게 알맞게 잘한 사례다.
옥상도 뭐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맞죠?
옥상은 이제 그냥 옥상으로만 쓸 수 있고 방수하고 유리창 넣고 이렇게 했는데, 여기 보면 창문도 기존의 외관 벽돌을 그대로 두고 창문만, 어, 샤시만 다 교체한 거야.
어, 샤시만.
그래서 이 사례는 리모델링을 이 상권에 맞게 딱 잘했다.
저 페인팅 들어간 것도 엄청 딱 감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어, 저것도 원래 있었다.
절제감.
어, 어, 원래 있었던 거야.
그런 거예요? 어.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볼래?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걸 사서 여기에 일억을, 이 정도면 지금 어느 정도 드냐? 한 이억 정도 들었을 것 같거든.
음.
근데 이거를 철거하고 신축을 하면은 저렇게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거는 선택의 문제다.
음. 근데 선택의 문제.
음, 그러니까 당연히 신축을 했을 때 두 배 이상 임대료 받지 않아.
네.
그러니까 이걸 파, 생각을 판단을 잘해야 된다는 거지. 이거는 철거해서 신축을 한 거야, 완전히.
음.
저거는 원래 이 층 주택이었어. 원래 이 층 주택.
네.
주택을 그냥 가성비 있게. 근데 지금 세 개 층이거든. 왜냐하면 이 층 주택이지.
지하.
일 층, 이 층인데 저기 지하가 있잖아. 그러니까 세 개 층인 거야.
네.
그러니까 이 정도면 뭐 괜찮아. 딱 그냥 요 정도 상권에서 세 개 층 정도면 괜찮다.
네.
자, 저런 것들이 저 금마천물, 금마천물인데 저런 거리 코너 있잖아.
어.
근데 저거는 이제 나중에 누군가가 리모델링해서 샀거나 샀을 때 리모델링을 하느냐 신축을 하느냐에 따라 완전 다르지. 이런 거를
저, 전 리모델링 했으면 좋겠는데? 뭔가 이게 색감 저거 마름모 모양도 너무 이쁘고.
어 이런 거를 이제 이렇게 신축을 해.
제 욕심인가?
이거는 좀 잘못된 거야.
아, 아, 어, 그래요?
어, 왜 잘못됐냐면 안에가 보여 안 보여?
있나? 하나도 안 보여요.
하나도 안 보여. 그게 문제야. 뭐가 그렇지, 뭐가 보여야 되니까.
아, 여기는 좀 보여지는 곳인데.
근데 성수동에 맞는 그런 분위기스럽게 뭔가 해야 되는데 안 보인다는 거지.
네.
이쪽으로 한번 봐볼래?
그러네요. 여기는 어떤 의도로 이렇게 했을까요? 조금 아쉬운 선택이 있을.
어떤 의도라기보다는 건축주가 그냥 신축에만 포커스를 맞추면 저런 현상이 벌어져. 신축만, 그냥 신축만 하게. 상권도 알아야 되고 어떤 스타일도 알아야 되는데 그냥 신축만 하고 싶다는 거야. 자, 옛날에 우리가 모는 거에 오십 퍼센트는 다 이런 성향이야.